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주 안에서 늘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애플이란 회사를 아실 겁니다. 애플이란 회사는 아이폰과 아이패드로 유명한 회사인데요. 애플의 CEO인 팀 쿡이 조지 워싱턴 대학교 졸업생들에게 하는 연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만의 북극성을 찾으세요. 북극성이 당신의 삶과 일, 그리고 당신의 사명을 이끌도록 하세요. 여러분, 북극성이 무엇입니까? 북극성은 예로부터 여행자의 별이라고 불렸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태양보다 2000배가 밝은 북극성은 옛날부터 여행자들에게 방향과 위도를 알려주는 역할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여행자들이 길을 잃었을 때 북극성만 찾을 수 있다면 그 북극성을 기준으로 자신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다른 모든 별들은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계절에 따라 그 위치가 바뀝니다. 그러나 북극성은 지구의 자전축과 동일한 위치에 있기에 365일 위치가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의 인생에 북극성이 있으십니까? 사람은 연약합니다. 그렇기에 때론 인생의 길을 잃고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에게는 내가 인생의 길을 잃었을 때 길을 되찾을 수 있도록 기준이 되어주는 삶의 북극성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인생의 길을 잃었을 때 세상 속에서 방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부터 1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자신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아주 중요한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죄의 유혹에 빠지거나 때론 잘못된 판단을 하여 인생의 길을 잃었을 때 우리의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노년에 쓴 서신입니다. 노년에 이른 그는 젊은 사역자로서 앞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디모데가 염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사도로 살아오면서 수많은 시험, 고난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결코 꽃길만 걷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경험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가르침을 주는 겁니다. 위기의 순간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너의 삶을 흔들리지 않는 북극성이 되어 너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독교 역사 2000년을 뒤돌아보면 교회는 끊임없는 위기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교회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Ad fontes, 근원으로 돌아가는 일, 즉 성경으로 돌아가는 일이었습니다. 종교개혁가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이 중세 카톨릭 교회의 타락과 위기 가운데 붙은 것은 다시 근원으로 돌아가자, 즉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북극성이 되어 교회가 개혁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인생의 길을 잃고 방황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아니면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기로 앞에 갈팡질팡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나눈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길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하는 북극성이 되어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